Hello. 말 지나가요.
민진아, 말 지나간다. 자세가 됐다 이거. 애기도 타고 가는데 말이 크네. 다 한테
Hello. Hi. Hello.
수투불락 호수 캠핑 사이트.
약간 더 앞을. 네, 됐어, 오케이.
소똥과 말똥이 많습니다. view는 예쁜데
오케이. 됐어, 오케이.
벌레도 많고.
고정 그 팩 밑에 바꿔서 6개.
수영을 하기에는 와, 저기 소들이 보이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네, 수영할 수는 없겠습니다.
예, 노나무가 여기 들어가 있어. 그래야 이대에 비해서 내려가서 자, 노나무 크기가 가까이 가라.
어? 오, 좀 자르는데.
힘내라. 힘내라. 500선 걸렸다, 500선. 네, 내라. 힘내라. 형님아, 그게 아니잖아.
바톤 터치. 아, 이거 한 명이 다 안 되네.
할 수 있는데 괜찮아. 내일을 위해서.
저 이러고 좀 나오지 마라. 발 떼면 안 돼. 안 돼. 뭘 발 대고 살려 기울이는데 자꾸 밑에 받침이.
요만 잡아봐. 요만 잡아봐.
어이, 거의 끝나감. 불꽃이 많이 세졌다.
자연 치유다, 자연 치유.
동영상 어떻게 나와?
이 동네는 다 돼지고기다. 더 안 올려도 됩니다, 이제 장사지.
삼겹살 구워 먹고 싶죠?
큰 거 올릴게요.
<laughs>
삼겹살 게 돼지고기를 안 팔아. 저번한테는 돼지고기 안 팔더라고. 이제 위에 올리는 건 아깝다. 큰 거 올려야 돼.
저 나무는 그거 하면 된다. 주스 50 그거 하면 된다.
부지깽이, 부지깽이.
부지깽이 하면 된다. 저 나무는.
아니, 그건 뭐 나중에 먹을까 이거.
어, 밥 잘 됐네.
요거를 뭐라?
응.
요거를 놨다. 젓가락 여기 있다.
이 나라 쌀이다.
어.
그랬는데 물을 많이 부었거든. 좀 오래 퍼주고 완전 괜찮네. 걱정 많이.
끝나고
야, 드릴까요?
먹었어. 아니,
그가니까.
자,
요 뜻인데 좀 안 돼.
됐어, 이거 안 돼.
그거 안 돼.
먹어.
저기.
아니, 여기 다 먹어라.
오. 어, 진짜
한잔해. 형님.
아이고, 나부터.
괜찮아.
그래, 언제.
음.
누나.
저걸라.
아니. 고기가 이거 들고 갈 고기는 아니야. 저기 불판에 식탁에
고기 먹고 나중에 밥 먹는
고기 먹고 제가
고기 먹고
그 철망이 뭐.
알불에 저 기물 좀 구워드린대.
저 김국견 진짜 어렵다.
아.
와, 진짜 맛있다.
목이, 와, 목이 아니나. 목이 딱 부어갖고 아니나. 목이 딱 부어갖고.
다 익었지, 봐.
편도가 오는 느낌이야.
워낙 건조해가지고.
아니, 이거는
익었다.
고기가 다른 건가? 산 게 우리가.
어? 똑같은 게다.
내가 이 고기 사면서 어느 부위에요 물어봤거든.
너가 따로 물에 좀 담가라.
막 이랬거든. 그러니까 이러면서 막 이러는 게라.
정신.
정심.
와, 고기 진짜 좋다.
우와.
다행이다.
이렇게 부산 고기.
그 부위를 우리 언니 부위를 우리가 잘못 산 건가 이거?
그건 아니고 이 고기는 삶으면
다 익었잖아, 봐.
진짜
다 익었다, 다 익었어.
구우면 그 기름이 타는 게.
우와. 이거 2만 기세요?
아니다, 올려.
고마 올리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더 올려야 돼. 올려. 인지가 안 나.
올리나요?
올려나가지고.
이게 새벽 5시. 이 정도 된다, 이 정도. 이래야지. 안 그러면.
아, 엄마들만.
응. 이게 애지간히 익었더라. 아니야. 언제가 못 먹었어. 미안한데.
있습니다.
자기 많이 먹어.
그러니까 이 맛을 같이 먹어야 돼. 좀 더 지글지글지글.
어떻게 올라? 가까이 가지 마. 이거는 바로 녹아. 엄청 복사해.
잡아 옆에. 아니 물도 없고.
와, 여기 소떡.
형님 따군다고.
소똥이 소똥. 뭐 소똥?
다행이다.
소똥 밟았다 해.
저 가서 물 고기 아니다.
싸게.